고등학교 동기생 십여 명, 월 한 번씩 등산하기 위해 만난 것이 이제는 부산 근교를 산책하는 모임이 되었다. 며칠 전 모임 통보를 받고 설레는 마음으로 차를 갈아타고 만남의 장소에 갔다. 코로나로 몇 개월 만에 만나게 되었으니 인사가 길다. 마스크는 써도 반가운 모습을 눈빛으로 느낀다. 절반은 높은 산을 오를 수 없고 몇은 병원 예약으로 빠지고 오전 산책을 마치고 점심 먹을 때는 틀니를 끼우는 친구도 있고 막걸리 한잔하는 친구는 절반이다. 오늘은 금정산 숲속 오솔길 산행. 앞에 가던 일행이 힘 붙인다고 길을 비켜주면서 일행이 많다고. 그렇지. 우리 팀은 일곱 명, 그쪽은 세 명. 세 명 팀은 팔십 대, 우리는 칠십 대. 그 의미는 칠십 대에서 팔십 대로 가면서 절반이 세상을 떠난다는 말이다. 우리 중에서 누가 당첨될지 운 좋게 모두 팔십까지 동행하기 바라지만 하늘이 그렇게 둘까? 대화의 주제는 건강과 배움이다. 새로운 것을 안다는 즐거움, 호기심은 우리가 끝나는 날까지 필요한 것 같다. 등산길에 일찍 떨어진 낙엽은 어제 내린 가을비에 눌어붙었다. 어디 갈 줄 모르는 늙은이 같구나. 올라가는 길이 편한 친구, 내리막길이 쉬운 친구 모두 한마디씩. 그래도 배우는 즐거움이 제일이라고 하기 시섭지 불역역화. 또한 글을 쓰는 것은 생각을 상대에게 전하는 것인데 인생살이 경험을 나열하여 공감을 받는다. 내려오는 길에 정운 이영도의 시비를 보고 청마 유치환 시를 낭송한다. 파도야 어쩌란 말이냐, 파도야 어쩌란 말이냐, 님은 묵같이 까딱았는데 파도야 어쩌란 말이냐, 난 어쩌란. 서른여덟 유부남 청마는 스물아홉의 이영도를 만나 사랑에 빠진다. 이십 년간 오백 통의 연애 편지를 보냈으나 사랑을 이루지 못하고 죽은 뒤 이영도는 탑이란 시로 애절했던 마음을 토한다.
너는 저만치 가고 나는 여기 섰는데 손 한번 흔들지 못하고 돌아선 하늘과 땅. 애모는 사리로 맺혀 푸른 돌로 굳어라. 점심 식사는 오늘 산책 약속을 하고 아침에 늦잠으로 참여하지 못한 친구가 쐈다. 열 시에 만나는 약속 시간에 나타나지 않아 전화하니 깜빡 잠이 들었는데 실제 내용은 약속 날짜를 잊었다고 점심시간에 합류하여 식사비를 계산한 것이다. 깜빡깜빡 해도 나이만큼 훈훈한 정을 주는 친구, 멋있어.